내 차 이거라고 어디 가서 소문내면 안 돼요, 형님.
이가 없나?
우승 상금 50억을 향한 죄수들은 눈이 돌아가 버렸고
여기 있습니다.
와, 억울하나?
레이싱을 위해선 좋은 차를 빼앗아야 했죠.
이래도 되는 거야?
죄수들끼리 죽이던 살리던 아무 상관없습니다.
규칙이 없다는 게 이발 이거였구나.
동작 그만! 뭐? 뭐고? 불렀으면 말해라 이 새끼야.
큰 덩치에 순간 쫄았죠.
형님! 10번에 스포츠카입니다.
여덕수의 똘마니가 당첨된 스포츠카. 하지만 놈들의 타깃이 돼버리는데
야, 뭐야?
50억을 쫓는 죄수들과는 다른 여덕수는 오로지 박태중의 목숨을 원할 뿐입니다.
벌써 시작한 거야? 잘 됐으면 게임 시작된 거야 이게?